4월 6일 토요일 11시 43분. 얘네 지금 하루 종일 물 계속 틀어. 내가 물 쓰고 나면 틀고 물 쓰고 나면 틀고. <laughs> 지들은 더러운 물 쓰기 싫다 이거야. 변기, 이거 나가는 애들마다 변기 뚜껑 열고 뭐 타고 나가. 나갈 때 순서가 있어. 변기 뚜껑 여는 소리 나면 너가 나가. 물장난 여기저기 틀어. 지금 여기 지 위에서 트는 거야. 그다가 지금 안 되면은 밖에서 자동차 시동 걸어놔. 매연 들어라고. 매연 냄새 맡으면 내가 죽냐? 어? 물소리 들려줄게. 정신병자들이야. 저기 종이는 또 왜 붙였을까? 따라 붙인 거야? 쟤들이 베란다 옆에서 훔쳐봐가지고 내가 베란다 옆에 막아놨거든? 그러니까 저기 지금 종이 똑같이 붙여놓은 애들은 사이비 중에서도 최상급 또라이라는 거야 지금. 이제 우리 수호도 나와야 돼. 수호 일로 와. 아니지, 뭐 현관문을 한번 열어줘? 이제 나 현관문 안 열어도 되잖아. 어? 나 이제 현관문 안 열어도 되잖아. 이 집에 오면 내가 있잖아. 또라이들은 도대체 어디를 가고 자꾸 나라 그래. 부산지법 또라이 새끼들아. 사기를 누가 그딴 식으로 쳐. 너네 다른 집도 그렇게 사기치고 다니지? 아파트는 아파트 구조가 다 똑같이 생겼어. 그렇게 지어 올려서 특별히 리모델링 안 하는 한. 너 그래가지고 너네 그래서 보험 사기까지 같이 치는 거지? 저쯤에서 지나가는 심혁재를 봤어. 그래서 저번에 좀 오래됐어. 혁재 아저씨, 혁재 아저씨, 그래, 작은 아버지 아니야. 혁재 아저씨 한 23년 전에 보고 안 봤거든. 그래서 장판일 하러 왔나 했는데 이제 파묘의 정체를 알고 나서 보니까 감독이야. 똑같이 생겼어. 장재현 여기 왔었나 봐봐. 일로 와. 왜 내 집 앞에서 유난히 떠들면서 올라가는지 모르겠어. 또 누가 올라가. 관심 없어. 이제 끌 거야.
아니 미쳤으면 니네가 나가. 나는 보증금 받아야 나가. 이 정신병자들아. 사직동 전체가 여기 사직동 동원아파트 105동 203호 한 명을 괴롭혀 지금. 이거 부산 것들도 정신병자야. 그러면 니네 마트 망해. 왜 배달원을 바꿔서 와? 어? 배달의 민족 저 동네 지자. 사장 네가 바꾸라 그랬어. 배달원이 중간에서 바꿔친 거야? 배달의 민족은 배민 마트 차가 오고 배민 오토바이가 와. 파리바게뜨 애기 토 냄새 나고 화장품 냄새 나는 그 쇼핑백. 국제신문 입은 옷이 입은 놈이 갖고 왔어. 왜 어느 집 애기가 죽었어? 이제 죽었지? 아픈 애기 물건 묻혀서 오면은 내가 대신 아프대? 야, 이 정신병자들아. 그러다가 네 애 잡아. 아프면 병원 데리고 가. 미개하게 살지 말고. 아프면 병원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진찰받고 약 먹으면 낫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? 2024년에? 정신병자들 모여 사는 부산 사직동 동원 아파트. 사직동 정신병자들. 보증금 1,000만 원짜리 집에서 그 돈 안 주려고 별 미친 짓을 다 해. 내 돈이나 내놔, 임대훈, 홍세훈. 너는 몇 호에 숨어 살아?